우리나라 국민의 사망 원인 일 위, 암인 거 알고 계세요? 그중 한국인에게 가장 중요한 다섯 가지 암, 간암, 위암, 대장암, 유방암, 자궁경부암입니다. 암에 대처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국가에서 구십 퍼센트 지원해주는 암 검진을 받는 것입니다. 안녕하세요. 가정의학과 전문의 조은결 원장입니다. 먼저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대상자 선정 후 검진표 발송하며 대상자가 검진표를 수령합니다. 그 후 올바른 서울병원으로 전화를 주셔서 암검진을 희망하시는 날짜에 예약 후 방문합니다. 검진 후 약 십오 일 이내에 올바른 서울병원에서 결과를 전달하여 드립니다. 대장암 검진의 경우 우리나라 국민의 식생활이 육류 및 육가공품 섭취, 음주 등으로 서구화되면서 대장암 발병률이 높아져 꾸준히 검진을 받는 것이 매우 중요한데요. 대장암 검진은 분변을 통해 검사하는 일 단계 분별 잠혈 검사와 이상소견 시 이 단계 대장 내시경 검사로 진행됩니다. 분변 잠혈 검사는 검사 방법이 간단하고 편리해서 대장암 검진을 위한 검사 방법으로 널리 쓰이고 있으나 정확도 면에서 단독으로는 한계가 많은 검사입니다. 이상소견 발견 시 대장 내시경을 진행하며 이때 대장 용종을 제거하는 시술을 동시에 진행하시게 됩니다. 대장 내시경 전 장 정결이 매우 중요한데요. 대장을 깨끗하게 장 정결제를 복용하여 비우시고 이, 삼 일 전부터는 잡곡류, 나물류, 씨 있는 과일, 콩, 깨, 견과류, 해조류, 버섯류 등은 섭취하지 않으시는 게 좋습니다. 음식물 찌꺼기가 남아있는 경우에 대장 내시경으로 용종을 꼼꼼하게 살펴보기가 어렵기 때문입니다. 오늘은 국가에서 구십 퍼센트 지원해주는 암 검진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았습니다. 많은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저는 다음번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